자, 오늘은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3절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먼저 1장 19절을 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라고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자, 지금 이제 이 상황이 뭐냐면은 지금 이 광야에서 그 오랫동안 머물면서 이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메고 그리고 그 메뚜기의 석청을 먹고 지내던 어떤 한 정말 도인 같은 사람이죠. 그러한 사람이 이제 이렇게 요단강에 나타나서 사람들에게 그 세례를 주고 또 회개하라고 외치고 하는 그런 일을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와서 이제 회개하고 세례를 받죠. 그러자 유대인들이 이제 궁금해진 거예요. 저 사람이 누구길래 이런 일을 하느냐? 어? 물로 세례를 주고 회개하라고 외치고 이런 일을 하냐? 저건 누구냐? 궁금하죠. 그래서 이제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낸 거예요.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누구냐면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공인입니다. 공인. 공적인 공인이죠. 그 유대 사회는 이제 신앙의 사람들인데, 그 신앙의 이제 사회인데 거기에 이제 공적인 사람이. 근데 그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이제 보냈는데, 여기 그들이 보냈을 때 보냈다 아페스텔란이라는 단어, 여기 이제 아포스텔로가 기본형인데 이거는 보내다, 어떤 공적인 일로, 하나님 나라의 공적인, 하나님의 공적인 일로 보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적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라는 그 직분, 아포스텔로가 사도죠. 사도라는 직분은 하나님 나라의 공적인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제 제사장들을 이렇게 공적인 일로 이제 보내서 네가 누구냐라고 물은 거예요. 그때 이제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그래요. 자, 1장 20절에서 이제 요한의 증언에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자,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우리말 번역이 이렇게 됐는데요. 원어를 보면은 여기 이제 호몰로게센이에요.
이 호모스와 로고스라는 단어의 합성어인데, 호모스는 같은 것, same을 말합니다. 영어로 same. 로고스는 이제 워드, 말이에요, 말. 같은 말을 했다. 같은 것을, 그가 같은 것을 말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아니라 그가 같은 것을 말했다. 그리고 숨기지 않았다. 다 얘기했다는 거예요. 숨김이 없이 얘기했다는 거예요. 근데 같은 것을 말했다는 건 뭐냐면은 일반인들과 같은 것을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은 요한을 대단한 사람으로, 혹시 네가 메시아가 아닌가? 혹시 네가 메시아야? 이런 생각을 할 때 나는 아니다. 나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너희들이 메시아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나도 메시아가 아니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메시아 사상이 있잖아요. 메시아가 올 거다. 어떤 뛰어난 신앙의 사람이 와서, 다윗왕과 같은 아주 뛰어난 신앙의 사람이 와서 왕으로서 어떤 이 세상을 이제 다스리는 그러한 이제 유대를 다스리고 다른 나라까지도 이제 다스리는 그러한 그 메시아가 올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내가 그 메시아가 아니냐라고 할 때 난 아니다. 너희들도 너희가 메시아라고 생각하지 않자. 그래서 나도 메시아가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숨김없이 그냥 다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나는 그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참 이게 상당히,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이제 이 예수를 믿고 신앙의 사람이 되고 특히 이제 또 사역자가 되면은 그런 사람들이 자기를 많이 따르게 되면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기 시작해요. 혹시 내가 이 어떤 뭐 신적인 어떤 존재가 아닌가. 그래서 자기를 그 뭐 그리스도다, 예수다, 뭐 재림 예수다, 뭐 하나님이다, 또는 뭐 하나님 어머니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정도까지는 가지 않더라도 내가 어떤 뛰어난 어떤 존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가 아주 신앙이 좋은, 정말 신적인 존재를 생각해서 이제 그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그게 상당히 위험한 거예요. 우리가 사역자들이라는 것은 물론 신앙이 좋아야 되고 신앙의 사람들이 되지만은 그게 어떠한 그 하나님 같은 존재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일반인과 똑같은 겁니다. 모든 사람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심지어 예수님도 말씀이 육신이 돼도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처럼 와서 인간과 함께 살아가잖아요. 그죠? 인자, 예수님은 자신을 인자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냥 이 목회자나 일반 신자는 똑같은 존재예요. 다 일반 평신도고 다 제사장입니다. 다 만인 제사장이에요. 그죠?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자기의 정체성을 분명히 인식해야 돼요. 내가 평신도와는 다른 존재야. 나는 더 높은 존재고 나는 신적인 존재고 너희들은 별 볼일 없는 존재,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죠? 우리가 이제 천주교에서 이제 이 사역자들 신부라고 하죠. 신부. 이런 단어가 참 이게 위험한 거예요. 신부. 신적인 아버지라는 거거든요. 그죠? 야, 이게 일반 신자에게 아버지라고 어떤 소리를 듣는 것도 그 말이 안 되지만, 일반 신자가 그 사역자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도 말이 안 되지만은, 거기다 신적인 아버지다? 이거부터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나는 너희와 똑같은 존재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묻대, 그러면 내가 누구냐? 너는 그러면 메시아는 아니지라도 엘리야냐? 그러니까 그건 아니다. 그러면 그 선지자냐? 우리 유대인들이 그 성경에 오리라고 기록되어 있는 그 선지자냐? 그러니까 아니다. 그죠? 그러니까 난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와 똑같은 존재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자 2장 22절에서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자, 여기서 누구냐? 우리를 보낸, 우리라는 건 앞에서 말할 때에 그 제사장과 레위인들이죠. 근데 보낸 이들은 유대인들이에요. 그죠? 앞에서 유대인. 그러니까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우리 제사장과 레위인을 보낸 그 유대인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고 하느냐라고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데, 여기서 원문을 보면은 우리를 보낸 할 때 펨ψασιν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요거 기본형이 펨포인데 이것도 보내다요. 영어로 send, ἀποστέλλω랑 같은 의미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말 번역에는 둘 다 보내다 같아요. 하지만은 질적으로는 다른 단어예요. ἀποστέλλω가 어떤 공적인 일로 어떤 누군가를 보내는 거라면은 펨포는 이건 사적인 일로 보내는 거예요. 우리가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야 어디 가서 좀 뭐 심부름 같은 거 시키잖아요. 이런 거 심부름 보내는 거, 이런 거는 사적인 거, 이런 거는 펨포예요. 근데 하나님 나라의 일과 같은 이 공적인, 나라의 일과 같은 공적인 일로 보내는 것은 이 ἀποστέλλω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역자들은 자신이 일이 이게 사적인 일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일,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는 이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지금 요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공적, 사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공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들을 요한에게 보낸 거예요. 누군지 물어보라고. 공적으로 너희들이 그분이 전문가고 너희가 또 하나님 나라의 어떤 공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너희 가서 물어보시오. 당신들이 가서 물어보시라고 보낸 거예요. 근데 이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아, 우리를 사적으로 보낸 그 사람들에게 대답하기 위해서 내가 누군지 알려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이 요한에게 보낸 누굽니까? 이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공적인 인물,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공적인 인물을 생각하지만 이들은 유대인들이 자기를 보낸 것을 사적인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별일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제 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자들, 우리가 이제 목사, 뭐 장로, 집사, 뭐 권사, 다 사역자들이에요. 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자들이 하나님 일을 하면서 중요한 게 뭐냐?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이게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는 어떠한 이 공적인 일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느냐? 그냥 사적인 일이라는 생각을 하고 일을 하느냐? 이거예요. 이거에 따라서 하는 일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죠? 우리가 이 나라의 뭐 대통령이라든가 뭐 국회의원이라든가 뭐 장관 이런 사람들을 세우잖아요. 근데 이들이 일을 하면서 이 일이 정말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한, 이 나라를 위한, 국민을 위한, 또 나라를 위한 어떤 공적인 일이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는 거하고 그냥 사적인 일로 생각하고 이 일을 하는 건 다릅니다. 그냥 이것도 그냥, 내가 이런 일 하면서 그냥 대충 대충 하지, 뭐 술 먹고 뭐 그냥 대충 대충 그냥 뭐 그냥 뭐 이렇게, 이거, 다른 일을 그렇게, 공적인 일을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회사 같은 데서도 이 사람이, 직원이 그 일을 하는 자세를 보는 거죠. 그냥 이거를 자기 개인적인 일을 하듯이 일을 하느냐, 아니면 공적인 일을 하느냐, 이것에 따라서 그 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질문을 하는 거죠. 야, 내가 정말 하나님 나라의 사역자면은 내가 정말 이 일을 어떤 하나님 나라의 사역자로서의 공적인 어떤 자세를 가지고, 공인의 자세를 가지고 정말 그 일을 하고 있느냐, 아니면 대충대충 하고 있느냐. 그죠?
그러면서 너는 누구냐 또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정체성이에요. 결국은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내가 누구냐라고 하면 우리는 아, 나는 목사입니다, 장로입니다, 권사입니다, 뭐 안수집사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은 중요한 건 직분이 아니에요. 그 직분자로서의 정체성을 말하는 거예요. 직분자로서 네가 누구냐, 네가 뭐 하는 사람이냐 라는 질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했을 때 우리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분명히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분명히 할 수 있는 사람과 분명히 할 수 없는 사람과의 그 사역의 차이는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회사 같은 데 입사를 할 때 그런 이제 면접에서 그런 질문 하잖아요. 당신은 왜 이 회사에 들어오려고 합니까? 그죠? 이 회사의 직원이 된 다음에 정체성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 정체성이 올바로 되어 있느냐, 올바른가 아닌가를 보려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목사로서, 권사로서, 뭐 장로로서, 권사로서, 안수집사로서, 어떤 그 집사로서 정체성을 분명히, 그러면 그 정체성이 사람마다 다른 게 아니에요. 다 같습니다. 사역자로서 정체성은 하나예요. 그 사역자의 정체성이 뭔지를 여기서 이제 오늘 2장 20에서 요한이 세례요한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친 자의 소리다. 그가 말했다. ἐγὼ φωνή. 나는 소리다. 이게 하죠. 나는 목소리다. 나는 목소리다. 나는 말하는 사람이다. 우리가 사역은 다 말로 합니다. 기독교 사역은 다 말로, 어떤 사역인데 다 말로 하는 거예요. 그냥 말하는 자다. 그죠? 어떤 말을 하느냐. 지금 그 말하는 내용을 얘기합니다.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인데, 광야라는 건 뭡니까? 다 메마른 사회. 아무것도 없는 곳. 그죠? 지금 이 시대가 광야 시대 아닙니까? 이 광야의 시대에서 정말 신앙이 정말, 정말 소멸되고, 그죠? 그리고 세상이 점점 더 악해지는 이 광야의 시대에서 우리가 외치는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뭘 외치느냐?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런 말을 했는데 그 말을 이 나에게 적용해, 내가 그런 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세례요한이 내가 주의 길을 외치는 자의 소리다. 그 곧게 하라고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 얘기했는데 내가 그 자야 라고 얘기한다면은 저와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예수 믿고 교회 안에서 목사나 뭐 장로나 권사나 뭐 안수집사나 이러한 사역자로서 내가 사역자라고 생각한다면은 우리가 사역자로서의 우리도 이와 똑같은 고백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나도 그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외치는 자의 목소리다 라고 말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외치는 게, 곧게 하란 말이 무슨 의미냐? 주의 길, 주님의 그 길이에요. 정관사가 있죠. 주님의 그 길, 주님의 그 길을 곧게 하라. 먼저 곧게 하란 말을 우리가 살펴볼게요. 이게 유디나테인데, 요 단어가 이제 뭘 어떤 의미냐면은, 우리가 이제 배가 이렇게 이제 배들이 항해를 할 때에 배들은 목적지를 어떤 향해 가지만은 목적지를 잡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뭐 망망대해에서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도 목적지를 향해 분명히 가야 돼요. 그죠? 똑바로 가야 됩니다. 조금만 각도가 5도만 뭐 틀려도 2도 3도만 틀려도 딴 길로 가버리는 거죠. 똑바로 목적지를 향해, 이게 이제 선장들이 해야 될 일인데, 여기에 나온 단어가 유디나테예요. 곧게 하는 거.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 복음을 전하고 우리 하나님의 사역지도 해야 되는 뭐냐면은 사람들로 하여금 다 예수를 믿게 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게 하는데 이게 잘못 믿는 게 문제란 말이에요. 지금 오늘날 교회가 우리 한국, 특히 한국 교회는 정말 이제 그 10년, 20년 전만 해도 뭐 30%가 기독교인이 하면서 이제 정말 이 기독교 전성시대였잖아요. 지금 완전히 이제 좀 떨어지고 떨어져서 이제 사람들이 기독교를 이제 좀 우습게 보고 정말 그런 시대가 되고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그런 전할 수 없는 그런 시대까지 이르렀는데, 이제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복음을 믿은 다음에 복음을 믿은 사람들이 그 주님께로 가는 그 길을 똑바로, 주님께로 똑바로 가는데 주님께로 가지 못한 거예요. 자꾸 딴 길로 갑니다. 그죠? 다른 길을 가서 이상하게 잘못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건 딴 게 아니에요. 예수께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로 똑바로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이에요. 그렇죠. 그죠? 이제 그게 신앙인데 그 길을 똑바로 가도록 하는 거, 그 길을 곧게 하는 거, 그 길을 예수님께로 가는 길을 똑바로 가게 하도록 선장들이 배를 목적지에 똑바로 가도록 몰고 가는 것처럼 우리가 그 길을 똑바로 가게 하는 그 일을 하는 것이 사역자들이 일이다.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가 이렇게 정말 좀 이런 모습이 이런 모양이 된 것은 어떻게 보면 사역자들이 사역을 잘못했기 때문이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똑 하라고 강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우리도 그런 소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주의 복음을 잘 제대로 된 복음을 전해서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똑바로 가게 하는 그것이 되게 해야 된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정체성, 그리스도에서 정체성, 사역자로서의 정체성, 목사나 장로나 권사나 집사나 이러한 사역자들의 정체성을 우리가 분명히 가져야 된다. 오늘 두 가지 얘기했잖아요. 그죠? 첫째는 그 사역자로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사역자라는 인식을 분명히 가져야 된다. 이 사역을 어떤 개인적인 사역처럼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아주 중요시하고 무겁게 이 사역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볍게 생각하지 말아라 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여기처럼 사람들을 하여금 주님께로 똑바로 가는 그 길을 우리가 만드는 그 길로 가게 하는 그런 사역자가 되어야 된다. 그것을 증거하고 외치는 그런 사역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